프랑스 마지막 breakfast 아침 식사입니다. 들어가는 유로스타 티켓입니다. 파리에서 4박하고 영국으로 가기 위해서 유로스타 타러 갑니다. 프랑스 북역 유로스타 타고 영국의 해저 터널 지나 영국인 예정입니다. 난리통이 따로 없네요. 이거 줄 서가지고 프랑스 출국 심사 받고 영국 입국함. 프랑스 아웃, 영국 in. 유로스타 타고 넘어갑니다. 난리 북새통입니다. 아주 사람이 많이 몰려가지고 아침 7시 50, 8시 21분. 12번 차량.
혹시 11번 어딘지 아세요?
12, 예, 바로 옆에 거야. 런던 좌석 시트. 파리 안녕. 프랑스 북역에서 런던 해저 터널로 가는 중입니다. 런던을 향하는 길. 영국에 도착했습니다. 런던에 왔어요.
굉장히 차량이 기네요. 이걸 타고 왔습니다. 유로스타. 유로스타. 이렇게 이쁘겠네요. 영국에 들어왔습니다. 식당으로 바로 가겠습니다. 런던에서 또 생선가스를 먹어줘야 섬나라. 포테이토로 그냥 큼직큼직하게.
괜찮을 것 같아.
블랙 택시. 한국관입니다. 한국관 사랑방.